아담한공작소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루도고요.
해뜩.
빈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시원하게 바다로.
아, 시원하게 팔 하나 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잘라드리겠습니다.
실화 바탕의 영화.
와, 진짜
아, 오랜만에 실사를
진짜 감명 깊었어 정말.
너무 재밌었어.
왠지 이 둘이 좋아했을 것 같아.
난 너무 좋았어. 최근 본 거 중에 제일 재밌었어.
어? 당신 거기 있어 줄래 보다 더? 태국 할아버지보다 더?
그게 한 1년 전이라서 그게 지겹네요, 진짜.
성룡의 쿵푸 마스터는?
<laughs> 아, 나만 공작소요?
어? 아다만 아니 아다만.
저 영화 있나요?
예, 죄송.
아, 아무튼.
우리 영화 만들면 재밌겠다.
아담스 패밀리를 말하려다가
우리만 즐거울 듯. <laughs> 깔깔깔거리면서.
영화인데 장소가 하나야.
원테이크.
원테이크.
CCTV 하나 달아놓고 찍어도 충분히.
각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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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렇게 액션캠 하나씩 달아주고 너무 웃기다.
<laughs>
아, 벌써 70번째예요.
아,
와우.
딴따단 따단 딴따단 따단 딴.
둠스데이가 다가오고 있군요.
딴, 딴.
아, 진짜 초치는데 아무 일가견이
뭐라 뭐래 뭐래?
종말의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정말
인디펜던스 데이로 부활합니다.
해피 정말.
오늘 70번째요. 아, 소울 서퍼.
이야.
소울 서퍼.
야.
그대로야.
아야, 소울 서퍼.
진짜 소울 서퍼 그 자체였어.
나라면은 못했을 것 같아.
맞아, 못했을 것 같아.
<laughs> 씨. 저도 알거든요?
아니 본인이 못했을 것 같다고 해서 나도 그래 못했을 것 같아라고 받은
빠른.
하?
것뿐인데 왜 아이씨가 나오냐고. 이게 무슨 대화냐고 이게.
항상 저렇습니다.
I see you see.
아, 근데 난 너무 반가웠어, 그 배우님. 찰리 초콜릿 공장,
찰리 초콜릿 공장에 그 블루베리 되는 친구잖아요.
맞아. 어린아이.
바이올렛, 껌 씹는 사람. 잘 컸더라.
추추추추 추잉껌.
네?
아, 잘 컸더라.
약간 한소희 배우님 느낌 없어?
응?
살짝. 한국이 저런 영화 찍는다면 한소희 배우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았어.
한솔 배우를 모르는 거 아니야?
아, 모르나? 동명이인을 아나 내가? <laughs> 아무튼
아, 너무 귀여웠어. 너무 귀엽고.
안나 소피아 롭. 롭 아닙니까? 롭.
롭
롭, 맞아요.
그래. 미모 출중하더라.
아, 이쁘더라.
잘 크셨어.
재밌었어요? 전 되게 재밌었어요.
난 처음에 실화인 줄 몰랐어.
너무 재밌었어.
나도.
나도.
모르고 봤다가 마지막에 알려줘서 와 이게 진짜?
나도. 오.
라고 놀라면서 더 감동이 배가 됐어.
맞아.
소름 돋았어.
그냥 또 이렇게 세팅 하나 해놓고 만드는구나. 그래 뭐 상하에 팔 하나 내준다는 설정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실화라니.
그니까.
그리고 그렇게 팔만 잃은 상황이 아니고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진짜 마지막에 쟁취하는, 물론 그 쟁취 안 해도 좋아 그런 얘기도 하잖아 중간에.
응.
그냥 서퍼 그 자체 혹은 서핑이 내 삶의 다가 아니구나 라고 느끼는 포인트도 너무 좋았고,
응. 맞아. 응, 응.
맞아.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지쳐있는 누군가에게 권해줄 수 있는,
응, 응, 응.
맞아.
권하고 싶은 영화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응, 응. 빈티도?
난 너무 그 강인해서 너무 좋았어. 팔 하나 잃었을 때도 그냥 담담하게.
맞아.
나도 좀 삶의 태도에 대해서 좀 배워서 너무
나도.
그래 좀 다시 얘들아 좀 진짜 열심히 하자 진짜.
좋았어. 서핑을 해야겠다.
예?
네? 서핑을 하면서 배우겠습니다, 저도.
안 해봤지?
한 번도 안 해봤어. 근데 해보고 싶어. 나 물을 너무 좋아해서.
물개인가요?
게이죠, 그냥 게이.
이거 말고?
아.
여기도 물 좋아하시잖아요.
아, 나는 물텀벙이지, 물텀벙.
그냥 그 자체지. 물 그
아, 자체.
난 물텀벙이야 진짜.
자체, 이분은.
엘리멘탈.
엘리멘탈. 헤이드, 헤이드.
아,
내가 그 자체지.
이분은 그냥 물 자체.
헤이드.
헤이드, 헤이드. 헤이드.
아, 웃겨.
좋습니다.
네.
딱 영화를 보고 느낀 거는 딱 느꼈어요.
딱 느꼈나요? 오,
음.
딱은 아닐 거야.
뭔가 내가 지금 하는 일에 지쳤을 때, 하기
이걸 보다?
맞아.
싫을 때 이 영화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지쳤다고?
그 전,
사실 이 일 전에 하는 거는 조금 많이 지쳐 있었거든.
음,
근데 딱 이 영화를 보니까 아, 그래. 너무
그래.
맞아.
기고만장한 태도였다. 이렇게 진심을 다한 적이 있었나.
웃기고.
그럴 수 있지.
그 생각이 딱 들었어.
음, 네네.
이게 실화잖아요. 베서니. 그 영화를 보고 또 검색을 해보니까
베스트.
찾아봤어. 찾아볼 수밖에 없어, 이건.
진짜.
베서니랑 그 배우랑 사진 찍은 것도 있더라고.
롭이랑 같이 찍은 사진도 있고.
맞아.
되게 막 이게 뭉클했어.
너무 멋져.
음.
감동.
실제로 베서니도 하와이에서 상어 공격을 받아가지고 서핑을 타다가 바로 이제 응급실에 가서 수술을 했다고 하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실감이 안 나잖아.
어.
어떤 기분일까?
우리는 그냥 수영장에서도 깊은 깊이만 만나도 사람이 당황하게 되는 게
응, 응, 응. 무서워. 어, 어.
음,
실제 심리인데, 바다에서 상어를 만났고 상어에게 팔을 물린다고?
그니
1초 만에.
라는 거는 진짜 이거는 사실 인간의 상상할 수 있는 영역의 공포가 아니야.
맞아.
정말로.
진짜.
맞아.
와, 난 상상도 안 되더라. 이 느낌. 팔이 떨어나갈 때.
뭐 바다에서 이제 수영이나 물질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한 3m 거리, 5m 거리에 해파리만 보여도 긴장한다니까?
무서워. 맞아.
음.
이거 혹시 나 쏘여서 뭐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
응.
야, 상어한테 팔을.
와, 진짜 얼마나 아플까.
근데 그래픽은 좀 아쉽더라고.
아, 어.
어,
너무 이게 CG인 게 티가 나서 나만 느낀 건 아닌 건가 보네.
응.
상어도 좀 웃겼어.
갑자기, 너무 갑자기 등장했어.
아,
빠파!
피가 막, 쫙.
빠파!
그러니까 이거 아니 이 당시에 이게 2011년 영화면 무려 이미 아이언맨이 나오고 나선데.
응. 기술이, 맞아.
예산이 모자라지 않았을까?
기술이 좀 좋았을 텐데.
아, 그럼 우리 용가리 팀이라도 좀 가져다 쓰시지.
용가리 먹고 싶다.
디워, 디월, 디월.
예예예.
음.
그래도 스토리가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응. 사실, 팔 한쪽을 그냥 진짜 눈 감았다 떴을 때 잃은 거잖아.
음. 어.
이렇게 정말 작은 거를 하나 잃어 머리카락 한 올만 빠져도 헉! 이러는데 이렇게 뭐,
음.
그치, 900만 탈모인은 가만히 있지 않지. 응.
나도 그래요.
음.
아, 그래?
하나 빠지면 막 슬퍼요, 막.
왜?
아, 탈모는 아닌데 탈모 아니야.
아닌데?
근데 이게 내가 진짜 머리숱이 많아서 어릴 때 머리가 삼각김밥이었어. 이렇게. 근데 고3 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한번 수수수수숙 빠지더니 많이 안 나더라고.
맛있겠다. 아, 진짜? 그때부터?
응.
삼각김밥도 한번 보고 싶다.
되게 귀여워요.
근데 얘는 그걸 맛있겠다로 봤다니 난 진짜.
본, 아, 배고파가지고 지금.
근데 그랬는데 신체 일부라든지
응?
음.
우리 소중한 게 있잖아. 반려동물.
음.
신체 일부 또는 뭐랄까 뭐 좋아하는 친구, 뭐 재산 여러 가지가 있잖아.
음. 음.
그렇지. 가치관이 다 다르니까.
음.
이런 거를 잃으면은 그 상실감이 진짜 어마어마할 거란 말이지.
음.
이런 걸 극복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목을.
베서니는 영화에서 다른 방법 없이 그냥 다시 도전을 했던 것 같아.
음.
서핑을 너무 좋아했고 사랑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
맞아.
음.
혜택 어떤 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잃었을 때.
그러니까 베서니는 본인이 좋아하는 일, 정말 내가 평생에 있어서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어떤 페널티를 받은 거잖아.
음, 음, 음.
팔을 잃었다는 건. 근데 물질적인 영역에서 내가 우리 실생활에 좀 연결해보면, 예를 들어 우리가 어제 이 녹음 전날 아이폰 14 최신형을 샀다고 해봅시다. 근데 어제 저녁에 잃어버렸네?
아, 쉣.
그럼 저주받은 거예요.
할부가 뭐 24개월일지 48개월일지 모르겠어.
음,
그건 이미 뒤로 하고라도 일단 내가 모든 걸 연동해서 이제 이전 폰도 리퍼로 팔고 되바꿔서 왔는데 그게 없어진 상황이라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짜증과 어떤 인생에 대한 불만,
음, 음, 음.
저는 그날 하루 자기 전까지 숫자 18만 외쳤을 것 같습니다.
진짜. 자기 일어나서, 아,
머저리 같은 삐, 삐.
이 정도만 예를 들어도 이 정도인데 팔이 하나 없어서 본인이 바로 베서니가 극중에서 로비 얘기하잖아.
음.
수영복 하나 끈을 묶을 수가 없다고. 제대로 입을 수가 없다고.
맞아.
머리 묶는 게 이렇게 우주보다 더 어려운 일이라고.
물 한 잔도 못 따르고.
자르지도 못하고, 칼질도 못하고.
음.
그래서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우리 손톱이나 발톱을 조금 잘못 자르면 이렇게 거실려서 아픈,
어,
음,
뭐 누구나 경험해보신
음,
진짜 거슬려.
그 정도도 이렇게 뭔가 내 일상에 지장을 주는데 팔이 하나 없어진다는 건 정말 너무나 거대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내용일 것
음.
진짜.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난 이 영화를 보면서 그 박위 씨가 생각났어.
방위?
남자분이고 아마 나보다 나이가 어리신 걸로 알고 두 형제 남자 중에 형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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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기업에 취업을 성공하고
음,
음, 음,
회식하는 자리, 그러니까 친구들과 그 회포를 푸는 자리 축하한다고
음.
음,
그 자리에서 돌아가다 사고로 하반신이, 그래서 휠체어를 타는 분이거든.
그, 음,
아, 내가 대략적으로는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약간의 사실관계는 다를 수 있어.
음,
음,
그렇지만 이 박위라는 분이 진짜 이 삶을 대하는 마인드나 attitude가 너무 좋아서
음,
음,
내가 인생에서 나보다 몇 살 동생이라고 부를 수 있겠지만
음,
음,
여러 가지 면에서는 정말 성숙하기가 이를 데 없다.
음,
음.
그리고 정말 다른 얘기지만 외모도 너무 잘생기신 분이야.
궁금하다.
음. 훈훈하게 생겼어. 음, 음, 음,
잘생기셨어. 내가 볼 때는. 얼굴 너무 잘생겼고
어허.
음,
그런 사고가 없었다면 진짜 너무나 건실하게 우리 사회의
음,
음,
일원으로서 잘 이렇게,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음,
음,
본인이 원하던 삶을 기존대로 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런 불의의 사고를 겪었다는 면에서 이 영화가 너무나 오버랩이 됐고,
음,
음,
그러나 이 둘이 공통점, 정말 뭐 둘 다 실화 바탕이라고 한다면 모두가 이런 사고에 대해서 좌절하거나 절망하지만은 않는다라는 거.
음,
음. 맞아.
그래서 대부분이 절망하고 힘든 상황이란 걸 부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개중에 한 명이 본인이 되고 당신이 될 수 있다라는 면에서는 꼭 응원의 말씀을 이런 영화를 통해서 드리고 싶다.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우리가 이런 영화는 또 처음인 거야 사실
음.
너무 좋았어.
70편 중에.
나는 그 올해 3월에 KBS의 시각장애인 아나운서라고
계셔.
음,
허우령 님이 되셨어.
음, 음,
장애인 앵커로. 근데 그게 너무 대단한 거야.
음,
사실 눈도 다 보이는 사람도 읽기 힘든데 점자로 읽어가면서 시험을 보고 합격을 했다는 것 자체가 진짜 대단하더라고.
음, 음, 음,
자기의 그 페널티를 극복을 하지도 않고 그냥 자기의 페널티를 가진 그 자기 모습 그대로 아나운서를 계속 도전하는 게 진짜 멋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분이 생각이 났고 베서니가 한 말 중에 나라면 팔이 한쪽이 갑자기 없어진다면 진짜 너무 속상하고 자꾸 나 옛날에 팔 있었는데 나 옛날에 팔 두 쪽이었는데 나 진짜 정상인이었는데 계속 그 옛날 기억을 끄집어내면서 현실을 부정할 것 같단 말이야.
오, 음, 음, 음,
그렇지.
그치.
근데 베서니는 딱 주어진 몸이 이런 몸이니까 이게 나다 라는 시선으로 탁 바꿔서 자기 지금 몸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하잖아.
음, 음, 음,
그게 되게 감동이었어.
맞아.
저런 자세를 삶에 갖춰야 한다 라고 딱 느꼈어.
진짜
존경스러웠어.
너무 좋았던 게 절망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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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인상 깊었던 대사가 있었는데 인생도 서핑과 같다. 시퍼런 파도가 부서지는 곳에 빠지면 바로 올라와야 한다.
음.
빠진 곳에서 허우적거리면 그대로 휩쓸려 가버리듯 절망에서 헤매다 보면 불행한 채로 인생을 마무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맞아. 음.
이건데 와 진짜 저런 의지와 강인한 마인드로 절망을 이겨내면은 앞으로 미래가 달라지는구나를 좀 배울 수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
음. 맞아.
절망을.
음.
되게 교훈적인 영화야.
진짜 교훈적이었어.
좋았다니 다행입니다. 네?
본인이 만드셨나요?
베스트 장면이 뭐였어요?
<laughs>
어떤 장면이 제일 좋았어?
베스트 장면, 구출하러 가는 모습들이 좋았어.
음.
가장 리얼했다고 느껴졌고,
근데 진짜 긴박했어.
어, 나도.
아빠가 수술하다가 <laughs> 쫓겨나잖아.
가야 돼!
응.
가야 돼!
구해지는 장면들이 실제 우리가 어떤 사고를, 비슷한 류의 사고를 맞닥뜨려도 우리 누구도 이 사회
응.
진짜
일원이라면 그렇게 혹은 그 이상으로 분주하고 바쁘고 정신없이 대처하지 않았을까라는
맞아.
너무 잘 대처했어.
공감이 돼서 팔을 잃고 난 이후에야 약간 사실 그려지긴 했거든.
응.
아, 저렇게 또 열심히 뭔가 노력하고 극복하려는 자세를 보이겠구나라고.
응, 응, 응.
그리고 진짜 마지막에 혹시 서핑 1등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그건 아니었어서
어.
나도.
차라리 다행이었어.
너무 현실적이었어.
그렇지.
음,
거기서 그랑프리 1등하고 세계 챔피언이 됐으면 그건 좀
말도 안 돼.
맞아.
어, 맞아.
불합리하다고 봤을 것 같은데 공감이 떨어진다고. 오히려 그렇게 극적으로 나가지 않아서 타협안을 찾을 수
응.
좋았다.
있었다.
응.
관객들과.
빈치는?
난 진짜 마지막 장면.
응?
실제 베슨이 나왔을 때,
아.
아,
와, 딱 얼굴 보자마자 어떻게 저렇게 사람 눈이 반짝반짝거리지?
맞아.
진짜 저러니까 또 긍정적이다, 사람이 되게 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영화 주인공 같았어.
응.
실제가 더. 음.
눈이 반짝이는 거 얘기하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리뷰한 더 리더 케이트 윈슬렛이 할머니인데
응.
음.
할머니 분장을 했을 뿐이지 눈동자가 너무 맑아가지고 너무 크고
음. 진짜.
탁함이 하나도 없냐.
전혀 없는 거야. 나 어떻게 저렇게 생겼나.
진짜.
갑자기 눈동자니까 떠오르네. 아, 그 얘기를 못했네 지난주에.
음. 이번 주에 하셨으니 됐습니다.
다음 주에도 하겠습니다.
다행이네요.
나는 그 마지막에 인터뷰하잖아.
음.
그때 팔은 하나지만 안을 수 있는 사람은 더 많아졌다고.
아, 이거 적어왔네.
어, 진짜.
이거 좋았어.
아니, 안 좋았어, 안 좋았어.
근데 이거 좋았어.
음.
이 멘트가 너무 좋았어.
맞아.
팔을 두 개여도 사람을 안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 그 라이벌 누구예요?
맞아.
그 아주 칵할,
말란인가?
검은 머리.
응, 깜짝마리.
말라나?
어쨌든 그 멘트가 너무 좋았어.
빈치.
음,
근데 다 진짜 명대사 너무 많았어.
음. 인생이 그냥 명대사인 것 같아.
인생이 명작이야.
진짜 사람이 진짜.
감독이 좀 너무 영악했어.
모두의 인생은 명작이야.
명대사를 쫙 빼놓고 요거 여기 넣어야지, 저기 넣어야지, 이거 다
아, 그니까.
음.
살려야지라는 그 욕심이
맞아, 맞아.
다
그득그득한 게 보였어.
맞아, 맞아.
살렸어, 근데.
다분히 의도적이었다.
맞아. 근데 좋았다.
잘 만들었다.
이 정도라면 속겠어.
음.
그래.
<laughs> 맞아.
알고 속아주는 느낌.
그러면 오늘 아담한 공작소 여기서 <laughs> 문을 닫겠습니다.
예?